오늘 함께 나눌 책의 제목은 팬덤의 시대, Michael Bond지음, 강동혁 옮김, 어크로스에서 23년 11월 21일에 발행했습니다. 원저인 Fans도 올해 나온 책입니다. 저자는 영국 왕립학회 수석연구원을 지낸 저명한 저널리스트로서 뉴 사이언티스트의 수석 에디터이기도 합니다. 이 책은 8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제1장에 이 책의 목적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책은 열정을 공유하는 사람들과 교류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다룬다. 나는 다양한 팬덤을 여행하는 과정에서 인간의 조건에 대한 몇 가지 근본적 진실을 보여주고자 한다. 그리고 제2장에서 저자는 팬덤에 대해 낙관적인 입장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정치 집단의 팬덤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표현하는데요. 트럼프의 특공대가 집단 지성의 음침한 지하 묘지에 있다고 말이죠. 버지니아 공과대학교 연구자들은 2018년 발표한 연구에서 스포츠 팬과 정치 지지자들은 팀이나 정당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거의 동일한 방식으로 처리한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즉 이들은 단체에 대한 소속감이라는 렌즈를 통해 정보를 걸러내는 것이다. 팬들은 항상 자신이 속한 종족에 대해 끈질기고 때로는 비이성적인 충성심을 보여왔는데 이는 정당 정치에서도 고질적 특성이 되었다. 이러한 대중문화 환경에서 정당은 특정 인물을 숭배하는 집단이나 다름없으며 정당 지도자는 그 집단의 정체성을 상징한다. 정치인들도 정책보다는 이미지와 개성을 강조하는 것이 관례가 되어버렸다. 이 책을 읽어보면 매우 다양한 팬덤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만 저는 그 내용을 아울러서 네 가지만 전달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팬덤의 역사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마도 최초의 팬덤은 19세기에 있었던 문학 작품에 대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거의 2세기 전에도 찰스 디킨즈의 연재소설을 좋아하는 팬들은 신문 가판대와 도서관에서 최신 작품을 구입하고 빌리기 위해 몇 시간 동안 줄을 섰다. 그가 사람들 앞에서 작품을 낭독하는 걸 들으려고 몇천 명이 모여들기도 했다. 그의 아들이 회고한 바에 따르면 런던 거리를 아버지와 함께 걷는다는 것은 마치 왕실의 행차와도 같았다고 한다. 온갖 계층의 사람들이 모자를 벗고 지나가는 아버지에게 인사를 건넸다. 몇십 년 후에도 책을 읽는 대중은 코난 도일의 셜록 홈즈 이야기에도 비슷한 애정을 보였다. 찰스 디킨즈와 코난 도일의 팬들도 해리포터를 기다리던 어린 독자들과 마찬가지로 현대적 의미의 팬이었지만 당시에는 그런 식으로 분류되지 않았을 것이다.
광신자를 의미하는 fanatic이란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인 팬은 1884년 한 야구 행사 기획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단어이지만 20세기 초반에야 일반화되었다. 그리고 문학가 중에서 또 한 사람, 오만과 편견을 쓴 제인 오스틴의 팬덤이 있는데요. 그녀는 살아있을 때가 아니라 작고한 지 50여 년이 지난 후부터 대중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다. 평생 독신으로 지냈던 그녀는 생전에는 거의 익명으로 지냈는데 1869년 조카 제임스가 사랑하는 고모의 회고록을 출간한 후부터 상황이 달라졌다. 지금도 매년 9월이 되면 제인 오스틴이 6년간 살았던 배스라는 도시에서 그녀의 작품들에 나오는 등장인물들과 똑같은 복장을 하고 모인 사람들이 제인 오스틴의 축제를 벌인다. 문학평론가들은 오랫동안 제인 오스틴이 왜 그토록 광범위한 독자들에게 어필했는지 이해하고자 노력했다. 신랄한 재치, 약점 많은 캐릭터, 완벽한 문장, 로맨틱한 감성. 그러나 한 가지 답은 그녀의 이야기에 해석의 여지가 있다는 것이다. 제인 오스틴의 팬들인 제이나이트들은 그녀가 결코 도달할 수 없었던 곳까지 그녀의 이야기를 확장하고 싶어한다. 그래서 팬들이 제인 오스틴의 원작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버전으로 내는 책을 팬픽션, 줄여서 fanfic이라고 하는데요. 오만과 편견에서 나온 파생소설만 2,000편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뭐니뭐니 해도 최근 몇 년 동안 웹에서 가장 큰 문화 커뮤니티를 이룬 것은 해리포터의 팬덤이다. 해리포터의 fanfic은 37만 편이 넘고 두 번째로 많은 fanfic이 등록된 스타워즈는 그 절반 정도 된다. 저도 이 책을 통해서 이렇게 많은 fanfic들이 있는 줄 처음 알았습니다. 두 번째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팬덤을 구성하는 인간 조건에 대한 몇 가지 진실은 무엇일까입니다. 한 실험에 따르면 사람들은 아주 작은 자극만 있어도 자신과 남들을 분류하며 자신이 속한 집단의 구성원을 누구보다도 선호한다. 우리와 그들로 이루어진 움직임, 즉 집단주의는 사회생활에서 상수가 된다. 인간은 집단생활을 하도록 진화했으며 이런 현실은 사람들이 하는 거의 모든 일에 영향을 미친다. 사람들이 어떤 집단에 소속되면 뚜렷한 정체성을 갖게 되는데 이것을 사회적 정체성이라고 한다. 이것이 어떤 면에서는 공허한 상황에 무언가 의미를 제공한다. 사회적 정체성은 외모나 성격 등 개인의 특성을 반영하는 개인적 정체성과는 별개의 것이다. 사람들이 집단을 형성하면 두 가지 일이 일어난다. 첫째, 그 집단이 다른 집단과 구별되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힌다. 두 번째는 지위를 추구한다. 누구나 자신이 속한 집단이 최대한 성공하거나 명성을 얻기를 원하고 그렇게 만들려고 노력한다. 구별과 지위에 대한 이러한 욕구는 홀로코스트와 같은 불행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스포츠팀의 승리는 팬들에게는 곧 나의 승리이다. 그리고 그 팀의 성적이 좋지 않을수록 팬들의 사회적 유대관계는 가장 강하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즉, 승리도 중요하지만 소속감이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다. 집단 정체성은 인간 심리의 기본 특징이다. 세 번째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가상세계와 팬덤의 관계입니다. 남들과 관계를 맺는 것은 진화의 필수 요소라고 하지만 관계는 달성하기 어려운 목표다. 그러나 가상 캐릭터에는 언제나 접근이 가능하다. 사람들은 가상세계에서 많은 시간을 보낸다. 이유는 무엇일까? 먼저 가상세계는 지루한 삶에서 벗어나는 탈출구를 제공한다. 외로움과 사회적인 거부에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다. 타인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게도 하고 타인의 감정을 상상하도록 돕기도 한다. 이런 현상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경우는 코스플레 또는 코스튬 플레이인데 이는 팬들이 가상의 캐릭터에서 따온 모습으로 분장하는 전통이다. 현대적 형태의 코스플레이는 1960년대에 미국 SF 컨벤션에서 시작되었다. 매년 팬들 몇만 명이 모이는 대중문화 축제인 샌디에고 코미콘 인터내셔널에서 코스플레이는 절정을 이룬다. 그곳에 가면 정교하게 분장한 상상 속 존재들을 거의 다 만나볼 수 있다. 이러한 cosplayer들을 외향적이고 과시욕이 강한 사람으로 생각할 법하지만 이 커뮤니티에 대한 성격 조사에 따르면 오히려 그 반대다. 그들은 과시를 위해서가 아니라 차려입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옷을 입는다고 한다. 일단 그 캐릭터가 되면 성격이 크게 바뀔 수도 있다. 이에 대한 증거는 주로 의인화된 동물 캐릭터를 좋아하는 furry족에 대한 연구에서 나온다. 의인화된 동물의 예로는 미키마우스, 밤비, 고슴도치 소닉, 토끼, 정글북이나 라이온킹에 등장하는 동물 등이 있다. 그런데 더 극단적인 경우도 있다. 어릴 때부터 자신이 인간 몸 안에 갇힌 동물이라고 믿는 사람들, 즉 테리안들이 있다. 테리안은 그 수가 많지 않고 학문적 연구의 대상이 된 적이 거의 없다. 자신이 잘못된 종으로 태어났다고 믿는 데서 오는 위화감은 일반적 인간 경험과는 너무 달라서 테리안들은 이를 설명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다. 테리안들은 확신을 가지고 이에 적응하려고 평생을 노력한다. 일반적 의미의 팬은 아니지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열정과 마주하는 것이다. 마지막 네 번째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팬덤이 위기에 빠질 때 그리고 다크 팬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팬들은 스타를 만들기도 하고 스타를 살해하기도 한다. 또한 팬들이 사이코패스가 되는 일도 있다. 그 예들이 이 책에 나와 있는데요. 인터넷 영화 데이터베이스를 살펴보면 집착에 빠진 팬을 다룬 영화가 147편이 나온다. 그 중에서 1982년 독일에서 제작한 The Fan이라는 영화가 가장 지독하고 끔찍하다. 또한 팬심은 상처로 돌아올 수 있다. 팬으로서의 삶은 위험으로 가득하다. 친구와 가족이 당신을 이상하게 여길 수도 있고 좋아하는 드라마의 스토리라인에 실망할 가능성도 크다. 좋아하는 영웅이 죽을 수도 있다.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면 커다란 충격과 함께 팬덤이 위기에 빠질 수 있다. 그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1893년 코난 도일은 6년간의 모험 끝에 셜록 홈즈 시리즈를 쓰는데 지친 나머지 홈즈가 그의 숙적 모리어티 교수와 싸우다 죽음을 맞이하는 마지막 편을 썼다. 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항의의 표시로 잡지 구독을 취소했고 증오 편지를 보내는 사람들도 있었다. 런던 독자들이 슬픔의 표시로 검은 완장을 차고 다녔다는 설도 있다. 8년 후 셜록 홈즈의 인기를 과소평가했다는 사실을 인정한 코난 도일은 그를 다시 불러들였다. 그 후 셜록 홈즈는 영화, TV, 라디오, 연극, 비디오 게임 등에서 계속 살아서 숨쉬고 있다. 다크 팬덤은 죽음과 고통에 대한 매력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모인 것을 말하는데요. 특히 끔찍한 연쇄살인범이나 학교 총기 난사범을 좋아하는 팬덤이 있다. 그런 일을 저지르기 전의 상황과 그들의 동기에 공감한다는 것이다. 다크 팬덤은 지금까지 살펴온 팬덤과 매우 다른 듯해도 실은 놀라울 정도로 비슷하다. 사람들은 제인 오스틴이나 왕자의 게임에 끌리는 것과 동일한 이유로 다크 팬덤에 이끌린다. 그리고 다크 팬덤 회원들이 극단주의적인 의견을 갖고는 있지만 극단주의적 행동으로 직결되는 경우는 1%가 되지 않는다고 한다. 그러나 최근 수사관들은 언어 분석을 통해 폭력을 사용하려는 극단주의자와 단순히 급진적 생각을 표출할 뿐인 사람을 구분하기 시작했다. 문장 구조를 결정하는 대명사나 전치사 같은 기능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주목한다. 사람들은 폭력적 행동을 하기 전 인칭 대명사 사용은 많아지고 모순되는 생각은 덜 포함하는 단순한 인지적 스타일을 적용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결론적으로 저자는 에필로그에서 팬이 된다는 것은 많은 의미를 내포하지만 그 핵심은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팬덤의 역사와 함께 팬덤에 대한 이해가 매우 풍부해졌습니다. 이갑희교수의 신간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